요 며칠 동안 비가 계속 많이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추수하는 광경을 볼 수가 없어요. 벼와 콩 이러한 것이 이제 추수하는 시기인데 이게 젖어 있어서 아직 그 많이 말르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어 곳곳에 다니면서 미시시피 강에도 가고 또 그 쌀을 그 도정해서 보내는 그러한 곳도 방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들녘을 다니면서 그러한 곳에 가지 않고 들판에서만 다니면서 이야기로 시작해서 이야기로 끝을 내려고 합니다. 이거 알칸사스 그 농경지에 삼 대 작물이 있습니다. 쌀, 콩, 목화, 그 세 종류가 주종이에요. 그런데 원체 광활하고 그 땅이 기름진 곳이니까 그냥 씨 뿌려 놓고 뭐 하면 그냥 엄청나게 많이 자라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오늘 하려고 하는 그 주제는 뭐냐면 한국에서 미국의 쌀, 뭐 외국에서 어 곳곳에서 수입을 해서 어 중간 그 중개상들만 배불리는 또 그러한 정책보다는 한국의 농업인들이 미국에 직접 진출을 해서 여기에서 정착하면서 농사를 짓는 그러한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제가 요 며칠 곳곳을 다니면서 땅의 가격, 어, 곡물의 가격, 운송수단 뭐 등등 곳곳을 어, 대충 어느 정도 살펴봤습니다. 저는 인터넷 뒤져가지고 막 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어, 겉으로 커다란 그 골격만 어, 살펴보고 제시하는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이걸 꼬치꼬치 따지고 이러면 제가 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그 정책 제시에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한국의 정치인들, 어, 그러한 분들이 사회단체, 그러한 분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것까지 나에게 이건 어떻냐 저건 어떻냐 이렇게 어, 질문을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차가 조금씩 다니니까 소리가 나서 저 안에 어디 그 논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이 질어서 뭐, 어, 차가 들어갈 수는 없지만 카메라 메고 내가 그 조용한 곳까지 가서 이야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곳에 제가 오기 전에 그 농장에 들렸어요. 그래서 그 쌀의 가격을 다시 물어봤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독자분 중에 한 분이 이것이 벼의 가격이냐 쌀의 가격이냐 제가 그것을 미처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가서 물어봤더니 그러니까 탈곡을 하지 않은 거죠. 벼 한 부셸, 그러니까 푸대예요. 벼는 이십일 킬로그램을 한 부셸로 계산을 한다고 지난번에 그 어르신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일 킬로그램에 그 벼가 오 달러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쌀을 탈곡을 하면 얼마가 되는지는 저는 모릅니다. 그래서 어쨌든 한국보다는 상당히 싼 가격이고, 만약에 미국에 와서 농사를 짓고 그 곡식 전량을 한국에 수입을 하면, 그러면 한국에서 실질적으로 농사 짓는 그 사람들은 죽으라고 하는 이야기냐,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정책적으로 그분들이 손해가 가지 않도록 그 정책을 세워줘야 하는데 그것은 저의 몫이 아닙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 모릅니다. 그래서, 어, 미국의 지금 현재 실상이 어떠냐 하면요. 그러니까 일억 평의 그 농사를 이렇게 짓는다고 하면 일하는 사람의 그 농부가 백 명이 필요한 거예요. 백이십만 평의 농부 한 사람이 맡아서 전담을 하는 것이 미국 농업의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기계 장비도 잘 돼 있고 모든 시스템들이 잘 돼 있어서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경작지가 여기에서 저 끝까지 숲 있는 데까지 밭두렁 논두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농사 짓기가 상당히 편한 것이고요. 저 뒤에 있는 나무 숲들은 원래 내가 서 있는 이곳, 이 앞에 보이는 모든 그 곡창지대 그 벌판이 옛날에는 저러한 원시림이었었어요. 그런데 이곳에 서부시대 때부터 그 개척자들이 진출을 하면서 이곳에 서 있던 그 어마어마한 나무들을 그 열악한 도구를 가지고 찍어내고 자르고 뿌리를 뽑고 불태우고 하면서 이 농경지를 대대손손 지나면서 이렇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러한 것들은 그냥 남겨둔 것이 저런데, 제가 어 얼마 후에 그 나무 높이가 얼마나 되는지 그 근처에 가보겠습니다. 보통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되는 어마어마한 나무들이에요. 그래서 미국이 거저 주순 이러한 땅이 아니고 이들의 그, 그 settlement들이 어, 상당히 많이 희생돼 가면서 노력을 하면서 지금에 이르는 이러한 곳이 지금 현, 현재 미국의 모든 곡창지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일단 땅값이 싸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물이 풍부하게 많습니다. 사람들은요, 뭐 미국이 물 부족 국가다, 한국이 물 부족 국가다 이렇게 하지만 그것은 낭비하는 것들이 많고 또 필요 외에 또 쓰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냥 쓸데없이 그냥 뭐 써대고, 그래서 물 부족 국가라고 하는 것이지, 강수량 플러스 이 농업 용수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것으로 비하면 물이 펄펄 펑펑 남아돈다. 그리고 모자라면 그 지하수를 또 퍼서 그렇게 사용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가 두 달 전에 갔었던 아이다호주, 거기에는 뭐 그 수리 시설이 어마어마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미국 곳곳에 이제 그렇게 잘 되어 있고, 또 여기 곳곳에는 스프링클러가 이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지하수를 푸게끔 그 우물을 만들어 놓은 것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 때나 필요한 때 거기에 그 스프링클러 시스템을 조립해서 세워놓고 그리고 물을 뿌리면 되는 그러한 것들이 곳곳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뭐 내리는 그 강수량만 갖고도 어 이 정도의 곡식들이 어 풍요롭게 자랄 수 있는 그러한 곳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억 평이 됩니다. 이거 아르칸사스, 텍사스 일부, 루이지애나, 앨라배마, 그리고 또 그 중에 많은 일부가 캘리포니아 북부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그 그저께 만났던 그 농사 짓는 천만 평이 넘는 그 농토를 가지고 있는 그 할아버지와 그 아들이 자세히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자료를 별도로 뽑아올 것이 없어요. <laughs> 너무 잘하는 거예요. 평생을 뭐 조상대 어, 농사를 지은 그러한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아칸사스 이곳이 미국에서 가장 많이 짓는 곳인데 이곳이 평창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앨라배마, 루이지애나, 텍사스, 또 캘리포니아 뭐 등지에 나머지 절반에 약간 못 미치는 그것이 그 벼가 이렇게 이곳은 아칸사스의 특징은 예, 벼농사를 이 건답 직파, 그러니까 밭에다가 직접 씨를 뿌려서 농사를 짓는 그러한 체제예요. 그리고 캘리포니아 거기에서는 이제 많은 쌀이 그 물이 가득 찬 논에 이렇게 모를 심어서 그렇게 농사를 짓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트랙터로 이제 그 씨 뿌리는 기계로 씨를 뿌리는 것이고, 캘리포니아의 그 많은 논은요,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이 먹는 그 한국 쌀이 있잖아요. 짧고 둥글고 찰진 그 쌀을 경작하는 곳은 그 논에 물이 가득 찬데 어, 모를 심는 그러한 체제로 되어 있는데, 그 과정이 너무 복잡하고 효율이 없으니까 그 캘리포니아에는요, 한국 사람이 먹는 그 쌀은 씨앗을 이렇게 발아를 시켜요. 그래 싹 트인 그러한 볍씨를 그 논에 비행기로 뿌려, 뿌리는 거예요. 쭉쭉 뿌려서 그렇게 이제 농사를 짓고 어, 물대기를 해주는 그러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할아버지 말씀을 들으니까 여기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특징이 그 물에서 자라는 그 벼는 미국에서 수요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러한 그 롱 그레인, 길게 되어 있는 미국 사람들이 선호하는 이 쌀을 그렇게 해서 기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캘리포니아에서 나는 많은 쌀이 또 이러한 쌀, 동남아 사람들이 먹고 중국 사람이 먹는 그러한 쌀, 그리고 그 중에 일부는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이 먹는, 쉽게 말하면 그 뭐 아끼바리 종류 같은 그러한 쌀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그 벼농사의 절반을 어, 생산하는 이거 아르칸사스의 그 농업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그 부분을 꼭 참고를 하시고, 어, 한국의 농업 이민이 새롭게 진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정책을 잘, 어, 수립을 해서 많은 그 영농인들이 실질적으로 미국에 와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서로 한국과 미국이 이렇게 윈윈하는 그러한 시스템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한국에 지금 현재 농사 짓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야, 미국 가서 농사를 지어서 한국에 오면 한국의 쌀값이나 소고기 값이 추락을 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라는 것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것은 한국 정부와 그들 농업인 간의 어, 절충에 의해서 거기에서 어, 해결을 봐야 되는 것이고, 나는 어, 이러한 어, 미국이라고 하는 좋은 조건에 땅값도 싸잖아요. 그죠? 그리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살기 좋은 이 나라에 수많은 한국 사람들이 어, 와서 농업에 종사하면서 이 경작과 축산업, 그리고 또 그 외에 할 게 많습니다. 제가 어, 한 번에 세세히 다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그러한 것에 종사를 하면서 그 자손을 번식시켜서 살면 그것이 한국의, 한국 민족의 큰 이익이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대규모 막 이렇게 막 몇백만 평, 몇천만 평의 농사를 지어보지는 않았겠지만, 한국 사람들이 오밀조밀하고 이 특작물 만드는 데는 최고의 선수입니다. 미국 사람들은요, 그 특작물 만드는 거 그렇게 잘 못해요. 그것도 전부 그, 어, 멕시코 계열의 그 농업, 계절 농업 이민자들을 불러들여서 그렇게 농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여기 알칸사스는 여기는 이제 벼농사만 지니까 루이지애나, 앨라배마, 또 테네시 일부, 캘리포니아, 아리조나 여기 가면 그 계절 노동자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일을 갈 때는 버스를 타고 한꺼번에 몇십 명씩 출발을 해서 거기서 어, 딸기 농사를 짓고 또 양배추를 거두고 뭐 기타 다른 작물들 뭐 많잖아요. 그죠? 그, 그 lettuce 같은 그러한 것들, 특작물들을 그거 다 사람 손으로 하더라고요. 제가 캘리포니아 많이 다녔거든요. 그래서 기계가 할 수 없는 그러한 작물들에는 그 멕시코 사람들을 투입을 해서 그렇게 농사를 많이 짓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일은 진짜 한국 사람들이 잘하거든. 한국 사람들이요, 뉴욕에서 오죽하면 남의 아파트에 세 살면서 그 아파트 뒤뜰에다가도 거기다 깻잎 심고 고추 심고 상추 심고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영토마저도 없으면 화분에다가도 다 길러서 그거 해먹고 살아요. 막 자랑들 하고 서로 이렇게 나눠주고 그렇게 합니다. 어쨌든 한국 사람들은 그 농사 짓는, 농사를 잘 짓는 그러한 유전인자를 타고난 그 백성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러한 것을 잘 활용을 해서 우리가 미국의 그 영농에 손을 대어서 대규모로, 그래서 한국도 좋고 또 이민 와서 사는 사람들도 좋은 그러한, 어, 환경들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그리고 제가 곳곳에 다니면서 더 할 필요한 이야기, 뭐 돼지를 어떻게 기르는지, 닭을 어떻게 기르는지, 어, 등등을 잘 살펴보고, 물론 그러한 것은 유튜브에 보면, 어, 뭐 다 나와 있겠죠. 그렇지만 나는 실제 현지에 가서 그 사람들과 이야기를 해보고 그곳의 장단점이 무엇인지, 어, 위생 상태가 어떠한 것인지 그런 거 다 살펴보면서 다니는 사람들이기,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 유튜브에 떠돌아다니는 그러한 잘 편집된 이야기들하고는, 어, 거리가 있을 줄 압니다. 뭐 이것을 그냥 이렇게 걷어오겠습니다. 제가 흙을 소개하려고 <laughs> 비닐 장갑을 끼고 왔는데 이거 한번 보자고요. 이게 미국의 흙이에요. 이게 잘 보이나 모르겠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색깔로 봐서도 기름진 그러한 땅이에요. 왜냐하면 미국의 논밭은 여기에서 걷어 곡식만 걷어들이고 나머지는 전부 갈아서 거름으로 하고, 또 축산 농가에서는 그 소 거름을, 퇴비를 전부 밭에 갖다가 그 뿌리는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으로 골고루 뿌리고, 그러니까 비료 사용을 별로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용하는 것이 어, 그 암모니아 그것으로만 어, 밭에다가 뿌리고 별도의 비료를 뿌리는 그러한 곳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말이 백 퍼센트 맞는 것은 아니지만 저의 경험에 의하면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밭의 흙도 거의 이것과 같아요. 그래서 콩도 콩만 털어가고 콩 잎사귀, 또 옥수수는 옥수수 그 줄기와 잎사귀를 전부 분쇄해서 즉시 분쇄해서 바닥에 뿌려서 바닥을, 어, 좀 더 기름지게 하는 그러한 농법을 택하기 때문에 이들의 토질이 항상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